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최신 아이폰을 기다리면서도 가격 때문에 망설이신 적 있으신가요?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자급제 모델은 매력적이지만 초기 비용이 부담돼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Apple 아이폰 십칠 자급제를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어 합리적인 구매 기회를 찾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아이폰 십칠 자급제의 장단점, 실제 구매 팁, 그리고 현명한 소비 방법을 꼼꼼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이폰 십칠은 이전 세대보다 더 강력한 에이 십구 칩셋과 개선된 배터리 효율을 제공하면서도 디자인과 무게는 균형을 유지한 모델입니다. 기존 아이폰 십오, 십육을 사용하면서 배터리 부족이나 발열 문제를 경험했던 분들이라면 아이폰 십칠 자급제가 좋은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급제 모델은 통신사 약정에 묶이지 않아 알뜰폰 요금제와 조합해 장기적으로 통신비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Apple 아이폰 십칠 자급제는 최신 성능과 안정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면서도 자급제 혜택과 이번 사십구 퍼센트 할인 이벤트로 가성비가 극대화된 모델입니다. 카메라, 배터리, 성능 모두 만족할 만한 수준이며 통신사 제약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지금이 바로 아이폰 십칠 자급제를 가장 현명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